스페인 바르셀로나 삼 일차입니다. 어, 오전에는 빨래방 가서 빨래도 좀 빨고 좀 쉬다가 어, 바르셀로나 광장 근처에 있는 버스 타고 한 십 분? 바르셀로나 네타라는 해변가에 왔거든요. 어, 풍경은 대충 한국에서 볼 법한 해변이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만 더 걸어가면 누드비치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디에 누드비치 있어?
자, 선글라스 필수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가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챔피언스 리그를 보러 갑니다. 어, 몬주익 여기서 한 이십 분만 걸어가면은 원래 누캄프에서 경기를 해야 되는데 거기가 공사 중이어가지고 몬주익 육상 경기장에서 그 오늘 챔피언스 리그를 하는데 바르셀로나랑 브레스트라고 프랑스 사 위 팀이랑 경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그 레반도프스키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이 챔피언스 리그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Cómo se dice subir?
왜, 왜?
The, the, the stop that I, the, that she pick up me up. That, yeah, yeah.
You, you go to cross the road and take that, that bus?
Now you? Yes, yes.
어, 네, 네.
Espera, espera, you have to wait. One moment.
어, thank you so much.
No.
아, 저희가 씨, 버스를 잘못 타서 내리자마자 하여튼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다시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구글이 정확하진 않습니다.
저 사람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아, 진짜.
예. 뭐 가다가 다른 길로 가길래 깜짝 놀랐는데 여기 보니까 다 챔피언스 리그 보러 가는 것 같은데 이 사람도 그냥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묻히다 가면 될 것 같은데.
따라가면 돼. 덕분에 우리 에스파냐 광장 구경했어.
어. 그래, 그래, 됐어. 그럼 됐어. 맞지? 가는 거 맞겠지? So, Champions League? Champions. Excuse me. Champions League game match. 어, thank you, thank you. 찍어야 된가 이거?
아니, free free free.
Free free. 좀 앉아, 앉아, 앉아.
Free free. 무료.
앉아, 앉아.
어, 어.
네. Hola.
와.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이, 이 버스는 보니까 그 바르셀로나 경기 있을 때 그냥 무료로 운행하는 버스인 것 같습니다.
Special.
저는 번호를 안, 그, 그, 안 찍었어요. 그냥 무료로 타서 사람들 다 내리길래 그냥 같이 따라서 내렸거든요. 다 전부 다 이 축구 보러 가는 사람들 같은데 그냥 이 사람들 그냥 따라가면 될 것 같네요. 와,
와. 진짜 완전.
와, 운동장 앞에 왔고요. 와, 이거는 뭐 사람이 사람이 와, 보세요. 와, 이게 뭐 이거, 이거 우리가 게이트가 잠깐만 여기 여기잖아.
어, 그쪽을 따라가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사람 그 암표 파는 사람 사, 암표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속 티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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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암표는 절대 안 됩니다. 요즘에 대구에프씨 경기도 보니까 당근마켓에 파 올라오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막 삼만 원에 올리고 하던데. 와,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약간 좀비들 같은 느낌. 와, 여기도 또 줄 서 있어.
자, 아, 빨리 들어가, 빨리. 그 게이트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이십이 번 게이트 우리 저기야.
이십이 번?
어. 아니, 들어가 볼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보자. 받고 하더라도 한번.
Hello.
Hello.
You show me a ticket, please. Uh, it, the, no, it's
Number two.
Is, is,
actually gate twenty-two is actually that
아.
아, twenty-two?
way. Yeah, twenty-two that way.
오케이. 때. 자기 계속 내, 내가 대사 칠락 하는데.
아, 아, 미안, 미안.
아, 저희가 게이트를 잘못 찾아가지고. 오, 드디어 왔습니다. <laughs> 챔피언스리그. 어, Hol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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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어디 갔노? Two.
Two?
응.
Okay, and go ahead.
예.
Hola, thank you so much. 와, 드디어 입구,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티켓은 저희가 피디에프로 받아서, 자, 드디어 챔피언스리그, 챔피언스리그. 와, 어메이징하다. 와. 자, 입장했고요. 어, 입장했고요. 아까 좌석 찾는다고 정신없었습니다. 그 챔피언스 리그 기분 자체가 다릅니다. 뭔가 웅장하고, 누캄프는 공사 중이어서 육상 경기장을 이제 그 경기장을 사용하는 것 같은데, 이제 선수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야, 이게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됩니다. 오늘 선발 라인업은 아직 안 나왔는 것 같은데, 어, 라인업 좀 제발 레반도프스키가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야, 좋습니다. 자, 이제 선수들, 바르셀로나 선수들은 나와서 워밍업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브레스트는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브레스트는 프랑스 사 위 팀이고, 바르셀로나가 아마 일 위, 이 위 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제 챔피언스 리그 나온 것 같은데, 야, 지금 감개무량합니다. 아, 이따가 선수 등장할 때 다시 카메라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상대팀 브레스트 선수 소개하는데 야유 들으셨나요? 야유 엄청 하네요. 자, 지금은 바르셀로나 선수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온도차가 좀 많이 다르죠?
어, 이 노래 약간 대구에프씨 응원 같네. 어. 자, 바르셀로나 선수들 <clears throat> 소개가 다 끝났고요. 이제 선수들 입장하는 것 같습니다. 알레 알레 알레. 에. 어, 이 노래 그건데? 대구에프씨 또 하는데 이거. 어, 네, 선수. 자, 선수 입장. 선수 입장합니다. 전반 한 이십오 분 지났는데 레반도프스키가 페널티킥을 얻어내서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와, 확실히 야유와 응원이 한국이랑 다릅니다. 와, 이 몇만 명의 어떤 그런 울림이 있으니까 와, 대박입니다. 이게 백 명 야유하는 거랑 천 명 야유하는 거랑 한, 한, 오, 걸리지. 오만 명이 이렇게 야유 보내고 응원하고 해주는 게 분위기가 다릅니다. 압도적입니다. 확실히 바르사가 잘하긴 하네요. 뭔가 압도적으로 바르사가 거의 한 팔 대 이 게임? 아, 칠 대 삼 게임 정도 볼도 소유를 많이 하는 것 같고. 십일 번 이름 누구지? 십일 번 잘하는데 바르사 십일 번. 자, 전반전이 끝났고요. 확실히 한국이랑 관중 수보도 다릅니다. 야유 소리도 그렇고 응원하는 소리도 그렇고 다릅니다, 확실히. 그래서 전반전이 끝나서 여기 육상 경기장은 부대 시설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아우, 사람 확실히 많네요. 와. 지금 후반전 칠십육 분인데 방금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바르셀로나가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프랑스 팀 상대편이 브레스트가 한 골 넣었거든요. 이 대 일인데 그, 그 원정팀이 저희 바로 앞에 앉아서 구경하고 있는데 여기서 막 그 응원하는 입장에서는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그 좋아하는데 거기서 막 와, 옆에 있는 사람이 야유를 막 엄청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막 어떤 분은 바르사 팬은 와가지고 빡큐까지 날리고, 와, 살벌합니다. 살벌해 진짜. 와, 진짜 무서웠어요. 와, 이거 제가 안, 안 들리겠지? 이 컨텐츠를 위해서 브레스트 팀이 한 골 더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그 웃긴 게 옆에 앉으신 분이 프랑스 팀인데 <laughs> 프랑 그 브레스트 그 응원하는 사람 같은데 이 사람은 욕먹기 싫어가지고 골 넣었는데도 조용히 조용히 있더라고요. 아, 이따가 브레스트 한 골 넣었으면 좋겠다.
Vamos!
Oh my god. 레반도프스키. 가자 가자 가자. 아, 삼 분 남겨놓고 사람 많이 몰릴 것 같아서 일찍 나갔거든요. 근데 <laughs> 나가는 순간에 레반도프스키가 골 넣었습니다. 아, 이거 참. 이게 몇, 이게 몇 만석이지? 한 여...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자, 삼 대 일로 바르셀로나가 이겼고요. 개인적으로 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챔피언스 리그는 바르셀로나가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사람들 조금씩 나오시죠? 예. 야, 갈 길이 또 멉니다. 여기서 한 십 분이면 가잖아. 예. 야, 와, 와, 와. 자, 이게 진짜 인원이 상상 초월입니다. 이거 한 K리그에서 관중 많다는 곳이 수원이나 서울인데 이 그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바스 챔피언스리그 바르셀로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 뿅!